여기에요, 여기!
까지 집중해서
자, 위즈원이 마지막에 끌어보지만 부스터가 없었어요.
어! 어!
결국 보니
그런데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긔긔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KRPL에서 정말 유명한 장면이 하나 있어요. 그걸 보고서 제가 막 패러디 형식으로 생방송에서 좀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일단 어떤 경기인지 잠깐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경기입니다. 해적 상어섬의 비밀하면은 레전드 장면이 생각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보니 선수라고 기억나시나요? 저는 보니 선수를 어떻게 기억하냐면 되게 게임하실 때 정자세로, 다른 선수는 거의 다 이렇게 정수리가 보이거든요. 이렇게 정수리. 근데 그분만 이제 청학동에서 뭐 수업하는 것 마냥 꼿꼿이 서가지고 게임을 하셨던 기억 때문에 아무튼 굉장히 좀 기억이 많이 남는 선수였어요. 근데 이제 상어섬에서 이제 죄송합니다. 웃으면 안 되는데
서로 봐야 됩니다.
자체를 밀어냈고
서로 승부수 점프들이 그냥 과감하게.
안쪽으로
자, 그리고
이겼다 하면서 소를 드셨던, 이때 이걸 보고 주행을 하시면서 어떻게 저렇게 하실 수 있지? 라고 생각했는데,
집중해서
자, 위즈원이 마지막에 끌어보지만 부스터가 없었어요.
아이고 저런, 이런 명장면을 남기신 정말 <laughs> 보니 선수와 왜 컨텐츠를 하고 싶었냐면 이때 그걸 물어보고 싶었어요. 왜 이겼다 이건 알겠는데 옆에 있는 팀원분들이 뭐라고 <laughs> 하셨는지 굉장히 좀 궁금하더라고요. 썰을 듣고 싶어요. 방송에서 아무도 안 다뤄줬잖아요. 물론 1년 전 이야기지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란 말이에요. 하여튼 그래서 오늘 보니 선수와 오늘 컨텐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니 선수입니다.
박수!
텐션이 되게 좋으시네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등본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콘텐츠는 바로
<laughs> 아니, 저희가 몇 번 같이 게임을 했었었죠.
예, 가끔씩 했죠.
두 번이 끝입니다. 하여튼 제가 정말로 그 경기에 대해서 좀 물어보고 싶어요.
<laughs>
아무도 방송에서 다룬 적이 없었죠.
그쵸.
가슴 아픈 기억인데 꺼내도 될지.
그럼요. 근데 솔직히 이게 저도 1년 전 얘기라서 가물가물하긴 한데 최대한 기억을 이제 끌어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네. 아, 일단 이겼다 생각해서 이렇게 손을 드셨던 거죠.
네네네. 그죠. 이게 그때 손을 들었던 이유가 마지막에 코너를 돌고 있을 때 손을 들고 있는 거잖아요, 장면을 보면.
네.
화면 송출되고 있는 약간 좀 느려요. 한 1, 2초 정도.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 이미 점프대를 타고 떨어지고 있을 때였거든요. 그때를 보면 직진밖에 없어요, 마지막에. 그쵸?
아.
와, 이건 진짜 어떻게 해도 내가 질 수가 없다.
네.
바로 그냥 손 들고 와 했는데 갑자기 이제 그 귀에서 북 소리가 들리는 거야.
네. 네.
팀에 또옥 선수가 있었거든요.
네.
또옥이가 어?
네.
형! 하면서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딱 보니까 이미 벽 받고 졌더라고요.
네. 직선이라서 그냥 아예 손을 드셨던 건데.
그리고 완전 가운데로 안 가면 조금씩 조금씩 쪽이나 오른쪽으로 조금씩 빠져요.
네.
그거를 방향 조절을 했었어야 했는데 제가 조절을 안 하고 그냥 손 먼저 들어버렸습니다.
네, 네. 아, 경기가 끝나고 선수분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그냥 할 말 없었는데 제가 그때 처음으로 남자를 울렸어요.
네. 어?
누가 울었어요?
버즈 선수가 울었거든요 그때.
네.
속된 말로 저는 앉아가지고 "좆됐다."
네.
막 이러고 있었거든요. 그러고 이제 다음 날에 버즈가 저한테 먼저 영상 올려가지고 존나 웃기다고 그렇게 보내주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너무 궁금한 게 어떻게 이런데 이렇게 꼿꼿이 게임을 하세요? 다른 분들은 다 정수리가 보이는데.
저는 여러 가지 방법을 저도 시도를 안 해본 건 아닌데 좀 각도가 좀 세워져 있는 게 저는 편하더라고요.
네.
손바닥을 땅바닥에 대고 손가락을 이제 화면에 딱 두면 정자세가 되게 돼 있어요, 제 자세가.
네. 선수 입장에서 이런 거 아픈 기억일 수도 있는데 재밌게 풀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웃겼다면야.
네. 일단 한번 게임 한번 해보시죠. 오, 펫이 없으시네 근데.
아, 팬.
그러니까 저는 2군이거든요. 2군. 강주 아니신가요?
아니, 저 주력인데 밥 다 됐습니다.
네. 밥이 주력이군요. 저랑 한번 랭킹전 해봤을 때 저 나쁘지 않았었잖아요.
마지막으로 한 판 했을 때 그때 좀 바빠가지고 대충 뛰느라 제대로 못 봤는데.
근데 요즘 잼민이들이랑 다를 게 없네. 말할 때 그런 핑계를 대시고 하는 게 집중해서 하셔야 돼.
<laughs>
저 한 번도 누구를 이겨본 적이 없어요. 선수랑 할 때.
갑자기 만나가지고 그때 친해졌거든요.
보니 선수랑 이해님이랑 제왕님이랑 구찌님이랑 저와 함께 하자고 했었어요. 제가 좀 실력이 없기 때문에 같이 못한다고 했었는데 보니님은 근데 저를 아셨었나요?
안지는 한참 됐죠. 유튜브 한두 번 모여서 한 번씩 보고 그랬었죠.
네. 제 이미지가 어땠나요?
그때 당시에는 진짜 처음에 제가 봤던 영상이 약간 그 학생들이랑 싸우는 비슷한 그런 느낌의 영상이었거든요.
아, 그렇군요. 또라이 같은.
그래서 아, 애들이랑 그렇게 노는구나. 지금도 비슷하신 것 같아요.
다른 카러플 유튜버와 좀 다르게 거의 리뷰 이렇게 하는데 이 새끼는 뭐 잼민이랑만 <laughs> 뒤지게 싸우고 너무 예능적이다 하셨겠네요.
<laughs> 네, 맞아요. 그죠, 그죠. 좋게 말하면 약간 엄청난 예능이다.
나쁘게 말하면 또라이다 볼 수 있겠네요.
<laughs>
화면엔 보이지 않지만 이겼다 생각했을 때 팔 한번 들어주시죠. 아시겠죠?
아, 잠시만요. 네, 좋습니다.
네.
갑시다.
그때 <laughs> 빨리 도망가야 돼 일단. 나는 뭐 이게 상대가 안 돼. 자, 나도 만약 이겼다 싶으면 나도 팔을 한번 들겠습니다. 헛! 여기 악몽이 떠오르시죠? 악몽이? 악몽이? 아, 상대가 안 되네 내가. 야, 여기서 아, 저기 한번 찍고 가셨어야죠. 같이 비비면서 가야지 뭐 장면을 만들 텐데 비비지를 못하네. 자, 여기서 여기서 자, 저도 들겠습니다. 저도 들게요. 여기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까 본인님이 말해주셨잖아요. 여기가 아니라 직선 구간이에요. 여기에요 여기.
자, 위즈원이 마지막에 끌어보지만 부스터가 없었어요.
어! 어!
그런데
같이 가야지 뭐 장면을 만들던가 하는데 뭐 제가 뭐 너무 멀기 때문에 만들 수가 없죠.
만들까 했는데.
예. 자, 그러면 아예 이걸로 가자. 되게 쉬운 건데 따라가기만 하면 돼. 내가 차 아무거나 타라 했는데 이분이 차 이렇게 타신 거예요. 자, 이깁니다. 자, 입 다물고 갑니다. 선수 한번 이겨봅시다. 아, 선수랑 할 때 맨날 이런 맵 좀 해볼걸. 어휴. 이건 같이만 가면 돼. 같이만 가면 돼. 자, 같이만 가면 돼. 같이만 가면 돼, 기아나. 같이만. 같이만 가면 돼. 같이만. 같이만 가면 돼, 이렇게. <laughs> 아니, 익시드! 당신은 없는. 어휴, 나 무브펫? 스탑하면 큰일남? 오케이. 나에겐 익시드. 오, yes, fuck. Fuck. 오, yeah. 드랩 안 주려고 야비한. 드랩 빨고 앞으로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 와리가리 오지게 치시네. 오, 부스터. 부스터. 잠깐만. 부스터. 자, 이제 간다. 아! 아! 이겼다. <laughs> 우리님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재밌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아, 그랬으면 정말 다행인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동건님.
네, 화이팅 하세요.
나랑 좀만 더 친해지면 굉장할 것 같은데.